치료 어떤 치료 가시죠?
가수들이 음역대가 음역대가 안 나오는 고민 때문에 나한테 많이 찾아와.
어떤 가수? 아, 그치 그
아, 그것도 민간요법으로 가능한가요?
되지.
그치 그 그치. 어, 안 올라가는데.
자, 그러면 한번 전원우 씨로 한번
아, 편, 아 편하게 앉아 있어.
예.
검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편하게 앉아 있어.
전 래퍼여가지고.
앉아 있어. 아 편하게 앉아 있어.
래퍼기 때문에.
앉아 있어. 앉아 있어.
저는 래퍼여가지고.
아 원래 마음 몸과 마음 편해야 되거든.
예.
그냥 그냥 원래 자기가 낼 수 있는 가장 센 고음이라고 생각하는 음정 한번 내봐봐. 그 위로 더 올려봐봐.
아! 아!
더 올려봐봐.
아!
여기서 삑사리 나잖아.
예.
아, 네.
아,
아,
그 제일 고음 계속 내고 있어봐래.
잠깐만.
준비 준비됐지?
해볼게요.
아!
우와!
바로 올라간다.
우와! 우와! 이게 무슨 일인가요?
바로 올라간다.
와!
와!
어, 방금 두성으로 길이 좀 뚫린.
오, 야.
이게 내가 에너지를 위쪽 뒤로 뚫은 거거든.
아니, 가수들이 많이 가시겠네.
다 두성두성 하잖아. 아! 이거를 아! 이렇게 뒤로.
아, 뒤로.
그렇지.
곤드레로 가는 건가요?
어, 곤드리로.
와, 정말 그럼 아까 조우로 씨께서도 직접 일어나시면서 받고 싶어 하셨는데 한번 받아보시는 거 어떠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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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한번 소리 한번 내 테스트 해볼게. 한번 고음 한번 질러봐봐.
네.
그럴까요? 네.
아, 얘, 얘는 더 막혀있네. 얘는, 얘는 이쪽 말고 이쪽으로 뚫어야 될 것 같다. 자, 다시 한번 해봐봐.
아, 뒤쪽으로. 아, 위치가 달라지는 건.
그렇지.
오!
되잖아. 되잖아.
오!
되잖아. 어.
근데 저, 저희
어, 되네요. 아, 되네요.
되잖아.
둘이, 저희 둘은 가수잖아요. 예, 가수가 아닌 사람도 한번.
아, 프로파일러 선생님 일단 한번 웃겨.
맞습니다.
아니,
아, 프로파일러. 아, 웃잖아.
근데
아, 웃잖아.
아니, 저는 그 개인적으로 저 일반 방청, 방청객도 한번.
아, 일단 웃겨주시고 앉아주세요. 앉아주세요.
아, 그래.
앉아주세요. 프로파일러님 얘기를 들어주시고.
근데 의심하셨으니까 프로파일러님이.
아, 한번, 아, 그거 한번 쭉 한번 밀어봐봐, 그거만.
자, 혹시 천년의 사랑 한번 불러주실 수 있나요?
전혀 안 올라가네요, 여기서.
안 되네요.
<laughs> 잘하는데.
아, 소리가 좀 많이 맛이 가 있네, 이 친구 애초에.
예.
예, 좀 호흡도 가래도 많이 껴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clears throat> 아닙니다. 예.
아, 이쪽으로 뚫어야겠다, 얘는. 이쪽으로, 이쪽으로 뚫어야겠다.
어.
자, 천.
전혀!
그렇지, 되잖아.
어, 여기서 되네요.
되잖아.
소리가 깔끔해졌어.
옆쪽으로 가는 게 이게
있네요.
그래, 길이, 길이
다르네요.
어, 있네요.
좀 많이 막혀 있어가지고, 이 친구.
천년! 년!